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 김수정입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 정은숙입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 송승아입니다.
네, 기억나요. 저는 이제 애터미를 하게 된 계기가 저희 딸아이가 이제 악기 전공을 해요. 제가 딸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저희 딸이 이제 바이올린 전공으로 지금 현재 예고에 이제 다니고 있는 학생인데, 그때 제가 딸아이의 서포터를 해줄 때 시간적인 여유도 없었고 경제적인 여유도 사실 뭐 힘들었고,
그때 제가 부모님 이야기를 하면서 울먹였던 게 기억이 나요.
지금은 제가 드릴 수 있는 것이 너무 작아서 한 달에 용돈으로 50만 원 정도밖에 드리지 못하지만.
처음 인생 시나리오를 쓸 때 내가 과연 가능할까? 난 될 수 있을까? 하고 스스로의 마음에 울림이 있더라고요.
제게 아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사업 내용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일산 킨텍스로 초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이 좋은 사업을 포기할까봐 제가 포기하지 않으려고 초대를 했는데 아이가 애터미 사업이 글로벌 사업이라는 비전을 보고 아, 이거는 엄마가 아니라 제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정말 큰 비전을 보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웬만큼은 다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얼마 전에 연주회를 할 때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매니저 역할을 해주는 제가 그 버킷리스트를 이룰 수 있게 해준 것도 애터미가 아니었나.
큰일이 있을 때 얼마 전에 아빠가 허리 수술을 하셔서 병원비가 많이 나왔어요. 그랬는데 그 병원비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 넉넉함이 생긴 것 같습니다.
꿈도 갖고 같은 방향을 보고 가고 있는 아들이 저의 파트너이자 후원자가 되었다라는 게 정말 가장 든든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든든한 건지 몰랐습니다. 네.
딸아이가 정말 멋진 또 연주자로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저희 남편도 글로벌로 함께 사업을 할 때 멋진 통역가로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온가족 애터미 사절단이 되는 그런 멋진 꿈을 꾸고 있습니다.
허락하신다면 저는 정말 나눔의 일들을 많이 할 거고요. 그다음 선교의 일들을 좀 감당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전 세계를 다니면서 정말 꿈과 희망을 잃고 사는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동기부여 전문가가 되는 게 꿈입니다.
어차피 성공은 당연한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성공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애터미 가족 여러분들도 인생 시나리오를 쓰시면서 꿈을 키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애터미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애터미 하기 딱 좋은 남자 신민준 샤론로즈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애터미를 알아보기 전에는 대한민국에서 중국어 관광 통역 안내사라는 가이드라는 직업을 했었거든요.
한때는 잘 나가고 집사람까지 끌어들여갖고 이제 열심히 뛴다고 나름대로 노력을 했었는데요. 가이드 할 때도 쇼핑이 제일 약점이었습니다. 좀 마음이 좀 착하고 잘생기고 하다 보니까 쇼핑이 잘 안 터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음을 비우고 이제 현장에서 노가다로 뜁니다.
공사 현장에 가면은 40kg짜리 막 들고 다니다가 내 허리는 괜찮을 거야 했는데 역시 이제 <laughs> 사람인지라 무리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수많은 성공자님들도 똑같이 그런 힘든 고비를 넘고 나서 성공한 걸 알았기 때문에 저도 허리는 아프지만 육신은 아팠지만 항상 얼굴에는 웃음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미 가이드를 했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내가 가서 설득시킬 거야. 내가 가서 사업 설명 해줄 거야. 막 뛰어다니다가 이제 허리 아프면서 그 계기로 쉬는 동안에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면서 다시 한번 방향 체크를 하게 된 거죠. 아, 이게 애터미가 개인 능력이 아니고 이 시스템을 활용해야 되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방향을 다시 체크하고 친구들, 지인들 종로에, 원데이에, 석세스에 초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지금 원래 건강은 이제 허리 디스크 고치는 거고 올해 9월부터 도전해갖고 연말까지 오토 판매사. 예, 많은 분들 앞에서 정확하게 얘기하고 도전하고 연말에는 꼭 성공한 오토 판매사 되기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지금은 그때보다 많이 이제 오토 판매사 되고, 그리고 국장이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좌우에 멤버십이 생겼고요. 정말 혼자가 아닌 제심합력으로, 물론 지금은 책임감은 더 있죠. 더 많은 분들이 애터미를 저처럼 알아듣고 확신으로 또 진행하게끔 그 가이드 역할, 뭐 예전에는 중국어 가이드였고 지금은 애터미 가이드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올해 제일 큰 시급한 목표는 리더스 클럽 입성, 그 중국어 줌미팅을 50명에서 많을 때 80명 정도 들어오거든요. 올해 목표는 연말까지 매주 200명씩 들어오는 게 제 꿈입니다. 그리고 남자들이니까 로망이 차잖아요. My car, 롤스로이스, SUV로, 화이트로. 그래서 제가 서울 강남에 가면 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매니저님 찾아서 제가 2024년에 이 차를 사러 올 겁니다. 매장 앞에 보니까 롤스로이스가 화이트는 아니고 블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니저님 찾아서 제가 시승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연락처 남기고, 그래서 제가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2024년 제가 삽니다. 무조건 살 겁니다. 또 사야 되고요. 그리고 그 해 다음 달 9월에는 부산 해운대에 전원주택으로 1, 2층을 살 겁니다. 그때 되면은 정말 애터미가 되는구나, 신민준이 해냈구나. 그래서 제가 줌미팅을 하면서 전 세계 그리고 집사람한테 얘기했습니다. 조금만 믿어줘. 나 애터미를 통해서 꼭 임페리얼 갈 거야. 그리고 롤스로이스 내 거야. 월 1억을 버는 남자가 될 거야. 했습니다. 애터미에는 사실 필요한 자본도 능력도 없고요. 오로지 하나거든요. 간절함이죠. 당신이 간절하고 생생한 그 꿈을 시나리오 적고 주변에 알려주고 열심히 뛰다 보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애터미, 이 도구를 꽉 잡으시고 애터미를 다시 한번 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laughs> 인터뷰 하시는데.
많이 하는 편인데 그래도 좀 떨리네요. <laughs> 한 책을 한 3권 정도 써도 될 만큼 정말 우여곡절의 삶을 많이 살았습니다. 안 해본 일 없어요. 옷가게도 했고 또 죽 전문점도 했고 책세일도 했고 꽃집에 프로그램 설치하는 일도 했고 또 마지막으로 했던 게 보험이었는데 15년 가까이를 정말 쉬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일을 했는데 빚은 계속 쌓이다 보니까 이걸 메꾸기 위해서 대출받고 또 카드 돌려막고 정말 생각하기조차 싫은 그런 끔찍한 삶을 사실 살았습니다. 근데 건강검진에서 갑상선암이라는 판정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술도 하고 또 치료도 하고 그리고 한 6개월 정도를 쉬었어요. 다시 이제 일을 하러 나가도 너무너무 체력적으로 힘드니까 우리 보험회사에 저희 팀장님이 저한테 헤모힘을 이제 권유를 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헤모힘을 먹었는데 그 헤모힘을 먹고 나서 좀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죠. 왜 우리 집은 나아지지 않지? 도대체 이유가 뭐지? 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책을 찾아 읽기 시작을 했어요. 진짜 많은 책들을 읽었는데 그 책에 쓰여진 대로 따라서 살아보려고 정말 무진 애를 많이 썼는데 도저히 그렇게 못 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2달 만에 그 책 집어 던져버렸어요. 세미나에 갔는데 회장님이 그 책하고는 완전히 반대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회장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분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 살면 나도 그런 삶을 살 수 있겠구나라는 이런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을 했는데 될 것 같은 이 흥분된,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마음 때문에 진짜 너무 설레어서 잠도 안 자고 새벽까지 단번에 그걸 적어 내려갔어요. 가족 반응이요? <laughs> 당신 뭐 또 해?
박한길 회장님의 영상을 찾아서 꼼꼼하게 들어봤습니다. 제품의 우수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듣고 나서 이런 정도면은 장기적으로 볼 때 가능성이 있겠다. 어떻게 보면 애터미 만나기 전과 만난 후가 너무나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애터미를 통해서 매우 주도적인 삶을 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모습을 보니까 저로서는 매우 아름답게 생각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바라는 걸 적더라고요. 그런데 인생 시나리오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적는 게 필요해요. 몇 년, 언제, 무엇을. 자동차를 SM3 수동 타고 다녔거든요. 그런데 2013년도가 되면 내가 SM5를 사겠다. 3천만 원. 그리고 2015년도에는 제네시스를 사겠다. 8천만 원. 그리고 최종적으로 2025년도가 되면 벤츠 S클래스를 사겠다. 1억 6천. 이렇게 잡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애터미 사업을 하고 2년 만에 제네시스로 바꾸었고요. 작년에 제가 볼보 세단 S90 차를 구입을 했습니다.
저희가 그때 20평대, 26평 아파트 월세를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2013년도가 되면 30평대 아파트로 이사를 하겠다. 그리고 2015년도가 되면 40평대로 이사를 하겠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2023년 되면 대지 200평에 건평 60평대 전원주택을 사겠다. 이렇게 제가 적었었거든요. 재작년 2019년도에 저희가 이 전원주택을 사게 되는데, 살다 보니까 인생 시나리오가 생각이 나는데 저희 집이 딱 대지 200평에 건평 60평대거든요. 그래 진짜 소름 돋았어요. 갑상선 암 때문에 주기적으로 6개월마다 한 번씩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해요. 피검사를 하는데 암 수치도 그렇고 간 수치도 그렇고 당뇨도 그렇고 다 깨끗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암은 거의 이제 완치 상태로 지금 굉장히 건강하고요. 또 제가 사실 제일 싫어하는 게 있는데 그게 운동이에요. 최근에 제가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요가하고 필라테스를 시작을 했는데 일주일에 하루는 요가, 하루는 필라테스 해서 제가 이제는 운동으로 또 건강까지 챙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실 눈물을 잘 안 흘려요. 그런데 저희 아들이 유학을 갈 때 아들을 이제 떠나보내고 공항을 빠져나오는데 정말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 집에 와서 제가 앨범을, 우리 아이들 커가는 앨범을 보면서 정말 펑펑 울었어요. 제가 저희 둘째를 8개월 때부터 떼어놓고 일을 했었는데 정말 걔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제대로 제가 학교에 맡기고 학원에 맡겼지 그 아이를 직접 양육한다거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 아이가 너무너무 잘 자라준 걸 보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그 아이에게 정말 든든하게 지원을 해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요. 또 애터미를 만나서 저희 아이에게 하고 싶어하는 공부도 할 수 있도록 해준 게 이 인생 시나리오를 이루게 된 가장 뿌듯한 또 한 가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애터미 사업을 계속 진행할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인생 시나리오를 통해서 이루어냈고 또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이 지금 애터미를 통해서 본인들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노력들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기 위해서 저도 함께 안내를 할 겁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고 제가 직접 다 이루었기 때문에 파트너 사장님들에게도 진정성 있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서서 저의 인생 시나리오를 이루었던 것처럼 많은 분들도 본인들의 인생 시나리오를 통해서 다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인생 시나리오란 나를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다.